멋있다! 와.
보고 싶어 어떡해.
그게 보고 싶어 참아야지요. 아. <laughs> 신났다? 아, 꼴보기 싫어. <laughs> 어, 뭐 이런, 이런 귀여운 샵이 생겼네? 지금 제주도 날씨는 굉장히 선선하면서 약간 추워서 외투를 꼭 입어야 되는 날씨. 비 오는데? 오늘, 아, 아홉 시까지만 안 됐어. 이제 좀 있으면 안 올 거야.
예, 여기는 보말칼국수 집이고요. 아주 젓갈김치가 맛있네요.
너무 맛있어, 오빠.
음,
맛있어, 맛있어.
네.
맛있어요.
벽에 지나고.
음. 너무 맛있어, 엄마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어우, 따뜻한 커피 마시고 싶다, 그래도.
한 말씀 하셔야죠. 아니야, 난 안 한다고. 왜 그러세요?
저 앞에 보시면은 해수욕장이 보이시고, 예, 전망도 좋고.
<laughs> 조심해, 여기. 넘어진다. 바람만 안 불면 괜찮은데.
어, 중국인들 많다. 다 중국이야, 그치?
음, 중국인들 많아.
거의 다 중국 사람이야. 오, 추워.
감사합니다.
네.
메밀차?
메밀, 메밀.
메밀차. 아, 괜찮, 괜찮으셨어요? 시원하셨어요? <laughs> 얼굴이 혈색이 좋아지셨는데? 얼굴이 땡땡 부었습니다. 땡땡. 하지만 개운합니다.
어, 부어.
아주 아주 좋아요.
어, 앞에 빨간 꽃 이거 뭐야, 엄마? 이쁘다. 어, 커피.
아, 여기 빠져 있었구나.
과자도 있어. 엄마 여기 맥심도 준다. 이거 커피, 커피 쿠키. 응. 당이 떨어지셨나봐요. 마사지 받으시고. <laughs> 조식으로 육개장이랑 빵이랑 토스트 해 먹으라고. 우유는 락토프리로 네 개. 잼도 종류별로 네 종류나 있어요. 계란도 네 개. 계란 네 개 있어. 어어, 빵. 아, 이거 아침에 먹는 거야. 왜 지금 해? 아, 싫어. 나 졸려. 오늘 체크인 시간이 네 시여가지고 중간에 시간이 떠가지고 저희가 이제 마사지를 한 시간 정도 받고 왔는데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네 분 다 만족하고 왔습니다. 여기는 이제 레아 펜션인데 위치는 협재 해수욕장에서 굉장히 가까운 위치예요. 그래서 이따가 협재 해수욕장 갈 때도 어, 위치상 너무 좋고, 아침에 조식으로 컵라면이랑 이제 그 토스트 해먹으라고 빵이랑 잼, 우유, 계란 이게 조식으로 제공이 돼요. 요즘 펜션에는 조식 제공 안 되는 데가 많은데 아직도 인심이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너무 피곤해요. 지금 어제 잠을 한숨도 못 자고, 제가 원래 새벽 두 시쯤 자거든요. 근데 이제 다섯 시까지 저희 집에 부모님 댁에 가야 되기 때문에 세 시 반에 이제 일어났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 한 세 시쯤 누워서 눈만 감고 삼십 분 감고 일어난 거죠. 그 상태에서 비행기 타고 지금 어떻게 버텨가지고 지금까지 있네요. 지금 한 네 시 정도 됐는데 토스트를 배고프다고 해서 간단하게 먹고 그다음에 좀 쉬었다가 여섯 시에 이제 협재 해수욕장을 근처에 나가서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. 창이 이렇게 빵 트인 두 번째 침대가 나옵니다. 그리고 사이에 이렇게 문이 있어요. 이게 보기보다 되게 넓어요. 눈으로 보는 것보다 되게 넓어가지고 굉장히 간격도 좀 있다는 거. 이 층에 화장실 이렇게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저기 삼 층에서 왔다 갔다 하기 조금 불편할 수 있겠어요.
한숨 자고 가.
어.
좀 괜찮았어요.
안, 피곤하지 않아?
나도 밤에 자고 거야.
근데 좀 자야지.
뭐 창이 되게 이쁘다.
오, 조명 켜니까 되게 예쁘네?
조명 이거 특이하다.
어. 아, 약간 이런 느낌이네. 약간 뚫려있어, 벽이. 어. 아, 냉장고 소리 왜 이렇게 크냐고. 엥. 자기 수영 올라왔다. <laughs> 케이티야?
캠핑 내 거 똑같네. 내가 더 커요. 잘하지.
잠이 안 깨요. 멀미약의 부작용이 나타났어요. 잠이 안 깨요. 흑돼지를 먹으러 가자고!
괜찮아요?
어, 밖에 얼어 죽을 것 같아서 옷을 따뜻하게 갈아입었어요.
어서 나오시오.
이백이십과 이백팔십 사이즈. 이 신발 예쁘다. 아, 여기 또 펜션 있네. 몽생이. 그지?
음, 몽생이가 펜션이었구나.
여기 펜션. 애견 펜션인가 봐?
음.
뛰어놀기 딱 좋잖아, 그치? 아, 드디어 잠에서 깨어서 밥을 먹으러 갑니다. 아, 헤어나올 수 없군. 어, 어, 어.
으쌰.
껍데기는 소금류랑 찍어 드시면 되게 맛있고요.
이게 맛있어?
이거 맛있지.
오면 못 가지네.
밥을 언제 주는데 잘 없나 봐요?
시간 같긴 하거든.
뭔가? 어, 딱 제주스럽다.
아침 산책 나왔습니다.
저는 이제 내야 펜션을 나와가지고 중문으로 넘어갑니다. 오늘 드디어 날씨가 환해요. 어제의 그 서러움을 오늘 다 풀겠습니다. Let's go! Let's go! <laughs> 신라호텔 도착했습니다.
뭐 이거만 먹고 되나?
아니, 먹고 또 갖고 와야지.
짜장면.
응.
한번 먹어봐야 돼.
뭐야? 이제 시작이야? 아, 망했네. 짜장면 먹는 거 다 찍어놨는데. 바보 유튜버. 다 먹고, <laughs> 다 먹고, 다 먹고 눌러서 녹음을. 유니짜장 맛있습니다. 녹화 버튼을 모르고 안 눌렀어요. 천천히 많이 먹어야 돼, 아빠. 두 시간 동안 먹어야 돼. 음, 먹지옥이야, 먹지옥. 생갈 주스가 엄청 맛있었는데 바나나 주스 되게 맛있어요.
이건 뭐야?
멘보사 먹어, 엄마.
뭐야, 수제다.
아니, 스테이크만 부시려고, 아빠? <laughs> 응, 멘보사 맛있다. 맛있다. 뒤에 후, 빛이 막.
예쁘다. 이쁜데? 정원 같아, 정원.
화원이 오는 거.
냄새가 아카시아 향이 나.
아, 이게, 이거 뭐야, 이거.
핸드폰이 잘 나와. 바로 옆에 색달 해수욕장이 보이거든요. 해수욕장에 사람 좀 있다. 잔잔하니 좋다. 날씨 좋으니까 제주도 온 느낌이 팍 나면서 완전 기분 업됐어요. 여러분, 신라호텔은 제가 두 번째 방문이라 딱히 다른 부가 설명을 하지 않을게요. 그리고 여기는 체크인은 세 시부터인데 보통 두 시부터 체크인을 진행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빠르게 입실을 했습니다. 그 전기차 시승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무료로 할 수 있거든요. 만약에 차를 대여하지 않고 리무진을 타고 오신 분들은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전기차 혜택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저희는 더블룸, 부모님은 트윈룸으로 이렇게 같은 층에 있는 방을 배정받았습니다.
그리고 이거 제가 이번에 산 가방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여기 프릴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도트가 있거든요. 여심 저격 미쳤습니다. 내돈내산인데 너무 예뻐서 한번 소개해드렸어요. 너무 이렇게 뭔가 꾸미지 않은 느낌이면서 포인트 주면서 멜 수 있는 느낌이라는 거. 가격도 십만 원 안팎이어서 괜찮아요. 재질도 좋고요. 무엇보다 가볍습니다. 여름에 이거 딱 하나 메고 여행 다니기도 좋을 것 같고 출근할 때도 괜찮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. 아, 여밈, 여밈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했어요. 귀엽습니다. 저희가 다시 신라호텔 예약한 이유 중 하나가 중식이랑 짬뽕인데, 중식은 사실 그때 처음 방문했을 때 되게 만족스러웠는데 이제 두 번째 방문이니까 아무래도 감흥이 좀 떨어지더라고요. 가격 대비 음식들은 맛있지만 엄청 맛있다 이렇게 말씀 못 드리겠어요. 그렇지만 어, 웬만한 호텔 뷔페보다 맛있어요. 가격대가 칠만 원이면 음, 괜찮은 수준의 요리다. 그리고 짬뽕도 과연 저번처럼 맛있을지. 근데 뭐든지 두 번째는 살짝 아쉽긴 해요. 처음에 느꼈던 그 엄청 깜짝깜짝 놀라는 그 맛을 느낄 수 있을지. 부모님과 여행 다니면서 같이 수영을 하면서 뭔가 풀에 들어가는 거 이번이 처음이라 굉장히 어떤 재미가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저희 부모님이 물 들어가는 거 굉장히 극혐을 했는데 온수 물에 막 물도 낮고 하고 여기서 공연도 보아, 봐야 되고 짬뽕도 먹어야 된다라고 엄청 설득해가지고 래시가드를 구매를 하셨거든요. <laughs> 이걸 계기로 좀 저도 물 무서워하지만 그래도 이 물에서 노는 그 분위기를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이 방곱슬 쟁이들은 이 장마철 되면 머리가 난리가 아니에요. 지금 보시면. 제가 원래 항상 곱슬 머리라 뿌리 매직을 하는데 이번에 뿌리 매직 시기를 놓쳤더니 지금 난리가 아니에요. 지금. 어. 한번 들어가면 나올 생각은 안 해. 갑시다, 갑시다.
이게 모래로 만들어진 거래. 모래 때문에 층이 생긴 거야, 이렇게.
아, 너무 예뻐.
여기 사빈이라고 이게 모래층이야, 이게.
어, 진짜? 아, 아니, 아니, 근데 안 망가진다. 신기하다.
이게 마린포트야, 포트홀. 이게 포트, 구멍.
우와, 무서운데? 네, 여기 제주도를 되게 많이 하는데 여기 이런 데 있는지 몰랐어. 이렇게?
응, 거기 쏙 들어가.
그니까. 나도 사진 찍어줘.
진짜 특이하다, 이거. 색깔이.
사진 찍어주세요. 어, 귀엽다. 이거 사막 같은데? <laughs> 아, 귀여워. 자는 거야?
잠도 잘
열리라고 했죠, 또?
그만 찍어. 자, 마지막, 마지막 포즈. 잘 구했네, 잘 구했어.
여기 앉아봐요.
여기 앉으세요.
네. 여기 어디라고요?
여기는 사계해변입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해요.
뭐 그렇게 해야 돼요?
다시요. 다시. 여기는 지금 사계해변입니다, 여러분.
끝이에요? <laughs>
자, 여기 보시면 모래로 만든 이 돌이 있죠? 이게 바로 모래로, 모래로 만들어진 사계해변이라고 합니다.
만든 게 아니고 만들어진.
아이, 여보가 설명해. 제주도를 진짜 많이 왔는데 이런 해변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. 굉장히 독특하고 뭔가 외국에 와 있는 느낌 나서 여기는 꼭 와서 사진을 찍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모래로 만든 해변이 있다는 거는 진짜 처음 알았어요. 굉장히 날씨도 좋고.